저는 지금 불과 이십 분 됐나요? 이십 분 정도 만에 합하면은 한 이천 불 정도 되네요. 한화로는 이천 불이면은 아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오백만 원으로 이십 분 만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안녕하세요. 하루에 백만 벌자 전투모의 트레이더 일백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 오월 십구일 목요일, 저는 비트코인 선물 트레이딩 실전 매매 영상을 촬영 중에 있습니다. 정말 많이 빠졌어요. 비트코인이 어제도 삼십 케이를 과감하게 깨버리고 현재는 이십팔 케이가 위태위태한 그런 상황이다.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비트코인 또한 경제 지표이기 때문에 현재 전세계 경제 상황이 어떤지를 면밀히 체크해 가면서 비트코인 전체 추세, 큰 추세 안에서 작은 추세를 매매하는 게 선물 트레이딩이다. 지금 큰 추세는 누가 봐도 하락입니다. 맞죠? 누가 봐도 하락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그냥 숏만 쳤으면 물려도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에요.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반등 나오겠지 하다가 롱 타다가 조금 떨어질 때 무서워서 손절하니까 또 dead cat bounce 나오고, 지금 계속 반대로 매매하시면서 수익이 잘 안 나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지금 일봉입니다. 일봉, 그리고 삼십 분봉, 오 분봉, 일 분봉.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봉을 네 개를 봐요. 큰 추세 안에서 작은 추세를 보자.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냥 어 상승 추세네, 오르겠지 하고 롱, 어 떨어지네 하고 숏, 이렇게 일차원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전세계 금융 지수를 체크를 해가면서, 예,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사이트는 이 인베스팅이라는 사이트인데요. 보시면은 나스닥은 지금 시간은 안 열리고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선물 지수를 보시면 좋아요. 빅스 공포 지수는 네, 상승 중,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상승 중. 그리고 어제 나스닥이 사 퍼센트 빠졌는데 지금 오늘도 또 선물도 소폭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숏이냐? 예, 큰 추세는 숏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큰 추세 안에서 작은 추세 보자고 말씀드렸죠. 제가 봤을 때는 이십팔 케이를 깨려는 시도를 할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이십구 케이 돌파 시도도 다시 할 거란 말입니다. 여기 구간, 요 이십구 케이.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짧게 보시고요. 이십구 케이를 돌파 시도를 한다. 롱으로 제가 오비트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진입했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나오고 있는 텔레그램 창은 저희 전투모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라이빗 라운지 채널입니다. 그 오늘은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수익 실현 십이 회, 손절 영 회. 방금도 이 롱 사인이 이때 나와서 여기서 익절을 한번 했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신호는 없지만 저는 포지션으로 봤을 때 이십구 케이 돌파 시도를 할 수 있다 해서 지금 롱으로 오비트를 진입한 상태입니다. 한화로는 일억 칠천칠백만 원 진입을 한 건데요. 이게 내 돈이 일억 칠천칠백이 들어간 게 아닙니다. 여기 증거금을 보시면은 증거금은 삼천칠백 불, 그러니까 하나로 치면 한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 사오백만 원 정도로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포지션을 취할 수 있는 효과는 바로 이 레버리지 때문이죠. 그래서 소액으로도 레버리지 활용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게 선물 트레이딩이라는 점, 그리고 롱이든 숏이든 원하는 포지션으로 내가 언제든지 시장 상황에 상관없이 추세만 잘 읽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 이 선물 트레이딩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중 아, 백이십 불, 하나로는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크게 의미 없는 수익이죠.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사용료라든가 뭐 회비, 뭐 리딩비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오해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자리가 있을 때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그 영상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은 담당자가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투모 생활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희 팀원들이 상주하고 있는 카톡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는 신호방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고 어떤 관점의 트레이딩을 하는 게 좋다 등의 매매 포지션 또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생활관에서 관점 받으시고 신호 채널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충분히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구 케이 돌파 시도할 수 있다라고 제가 최초 관점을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포지션은 순항 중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십구 케이를 돌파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맞고 떨어집니다. 그럼 그때 또 숏 치면 돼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롱보단 숏이 유리해요. 큰 그림은. 그렇기 때문에 롱 포지션은 조금 짧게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괜찮은 위치다 싶으면 과감하게 힘을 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루나 코인 악재까지 있죠. 지금 비트코인 생태계 자체의 위협 당분간 큰 악재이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상황도 전체적으로 안 좋은데, 그러니까 나스닥이 사 퍼센트 빠지면 비트코인은 칠, 팔 퍼센트 빠지고 뭐 이런 모양새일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숏이 유리합니다. 마침 또 저희 프라이빗 라운지 채널에서도 롱 신호가 나왔네요. 라운지 채널의 신호의 효과를 같이 검증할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미리 롱 포지션을 취했었고 라운지 채널에서도 아, 롱 신호가 나왔으니까 같이 지켜보시죠. 바로 상승 나오네요. 빅 롱 나왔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구 케이 단숨에 돌파하네요. 자, 오십 퍼센트? 생각보다 큰 빅 롱인데요. 어쨌든 수익 챙겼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마감 손익이 천육백 불, 오비트로 천육백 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애초에 생각했던 이십구 케이 돌파 시도를 강력하게 했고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다시 한번 숏으로 또 오비트 쳐보겠습니다. 제가 이십구 케이 저항선까지 봤는데 overshooting이 나와서 제가 빨리 청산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전체 이 시장 자체는 롱보다는 숏이 훨씬 더 유리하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빅 롱 나왔을 때 바로 수익 챙겨가고 곧바로 다시 숏 포지션으로 추가 수익까지 챙겨가려고 숏 포지션을 또 오비트를 진입을 했습니다.
바로 육, 칠 퍼센트 수익이 찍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저는 익절. 저 일백이는 이렇게 매매합니다. 그 저희 팀원분들께서 그 들어갈 때 포지션을 바로바로 좀 얘기해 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실전 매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타자를 치기 전에도 긴박하게 움직입니다. 제가 말할 새도 없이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고요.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롱 포지션으로 그 큰 수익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드렸지만, 이거를 롱 청산하고 바로 예, 숏 들어가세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팀원분들도 이 영상 보실 텐데 양해 말씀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동물적인 감각이 필요해요. 이거 트레이딩은 계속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첫 술에 배부르라는 법 없다는 듯이 처음부터 잘 되실 수는 없잖아요. 저희 신호 채널 보십시오. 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이 신호 채널을 활용하시고요. 활용을 하시면서 직접 차트에 제가 했던 것처럼 줄도 그어보고 추세도 보고 큰 추세 안에서 작은 추세 봐가면서 이런 식으로 예, 트레이딩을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불과 이십 분 됐나요? 이십 분 정도 만에 오 비트로, 오 비트면 하나 사오백만 원으로 처음 포지션이 천육백 불, 두 번째 포지션이 이백칠십구 불, 합하면은 한 이천 불 정도 되네요. 하나로는 이천 불이면은 아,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오백만 원으로 이십 분 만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프라이빗 라운지 채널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자리가 있을 경우에만 저희 신호 채널에 입장을 시켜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생활관, 전투모 생활관 관점도 저희 일백이를 포함해서 억대 트레이더들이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하루에 백만 벌자 전투모의 일백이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